여러분은 잔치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잔치하면 누구나 풍성하고 맛있는 잔치 음식이 생각날 것입니다. 여러 종류의 전에서부터 잡채와 수육, 그리고 경상도 지방에서는 문어가, 또 전라도 지방에서는 삼합이 귀한 잔치상에 빠지지 않는 주 메뉴입니다. 이런 잔치 음식의 질과 맛이 좋고 풍성할 때 그 잔치집은 흥이 더해 기쁨이 넘쳐나게 되고 참석한 하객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두고두고 그 잔치를 칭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 잔치집의 음식 맛이 별로이거나 양이 모자라 하객 가운데 먹지 못하고 돌아가는 사태가 일어나기라도 한다면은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야 할 잔치집은 여기저기 불평 소리가 들려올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잔치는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잔치집에서는 그 무엇보다 하객들을 대접할 잔치 음식에 많은 신경을 쓰게 되고 또 많은 정성을 쏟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집입니다. 이곳에 예수님과 제자들도 청함을 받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잔치 가운데서도 혼인잔치는 그야말로 기쁨이 가득해야 할 잔치가 아닙니까? 그런데 이 잔치집에 지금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유대인들의 잔치상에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동이 난 것입니다. 이로 인해 기쁘고 즐거웠던 잔치집은 순식간에 기쁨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 기쁨을 잃어버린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행하신 가나의 혼인잔치의 표적을 통해 성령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 몇 가지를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잃어버린 혼인잔치의 기쁨을 되찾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까지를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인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아멘.
예로부터 결혼은 일륜지 대사라 하여 많은 사람을 초대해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나라마다 그 잔치의 형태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당시 유대인들의 전통적 혼인 예식은 오늘 우리와는 달리 일주일 혹은 2주간에 걸쳐서 길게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바쁜 잔치집의 일손을 돕기 위해 이미 잔치에 참여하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이로 보아 마리아는 이 잔치집 주인과 친척관계에 있든지 혹은 잘 아는 가까운 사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2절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와는 달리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로 온 후 어느 시점에 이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잔치에 참석했을 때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당시 유대 랍비들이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이 없다고 말했을 정도로 잔치집의 포도주는 필수였습니다. 따라서 잔치의 흥을 돋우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포도주가 바닥이 난 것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잔치집일을 돕고 있던 마리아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급히 예수님께로 가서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이 사실을 조용히 알렸습니다. 마리아의 이런 행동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혹자는 포도주가 없으니 주인 입장이 난처하지 않게 조용히 자리를 떠나도록 권유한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또 다른 해석은 손님들에게 잘 말해서 흥이 깨지지 않게 해달라는 부탁이었다고 해석을 합니다. 둘 다 어색한 해석입니다. 보다 성경적인 해석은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린 것은 신앙의 행위였다는 해석입니다. 왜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잉태와 탄생 과정에서 이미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을 것이라고 믿고 이 사실을 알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 여자여 라고 불렀습니다. 언뜻 무례한 표현 같지만 실상은 여성을 부르는 존경의 호칭인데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 적당한 단어가 없어서 여자여 라고 번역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한 것은 포도주가 없는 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는지 물으신 것으로서 마리아가 부탁한 요청에 대한 공손한 어투의 거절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어머니 마리아의 요청을 거절한 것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기적의 성격을 보다 분명히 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과는 상관없이 단지 인간의 목적, 즉 포도주 문제를 해결할 목적을 위해 이러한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일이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당신과 아무 상관이 없는 일임을 밝히시고 잠시 후 행하실 기적이 메시아적 사명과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한 목적으로 행하실 것임을 밝히기 위하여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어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하신 말씀에서 더욱 확실해집니다. 여기 내 때라고 한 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 즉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성할 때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아직 그 시기가 이르지 않았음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가나 혼인잔치의 이 사건은 마리아처럼 인간적인 시각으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대답을 보아 알 수 있듯이 이 사건은 다분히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혼인잔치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혼인잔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상징합니다. 본래 이 세상은 혼인잔치와 같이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창설하신 에덴을 낙원, 즉 기쁨의 동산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이 넘쳐야 할 낙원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일순간에 실낙원, 즉 기쁨을 잃어버린 동산이 되었습니다. 마치 오늘 포도주가 동이 난 혼인잔치 집과 같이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그 기쁨을 회복해 보려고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만든 기쁨, 세상이 주는 기쁨은 오늘 동이 난 포도주와 같이 잠시 기쁨을 줄지 모르지만 그 기쁨은 참 기쁨이 아닐 뿐만 아니라 이내 그 바닥을 드러내고 마는 유한한 기쁨이었습니다. 이렇게 기쁨을 잃어버린 세상에, 기쁨을 잃어버린 혼인잔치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셨습니다. 동이 난 포도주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불쌍한 인간들을 위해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무지 회복시킬 수 없는 기쁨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친히 이 기쁨을 잃어버린 혼인잔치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내 때가 이르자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려 죽으시고 다시 3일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잃어버린 기쁨을 되찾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기쁨을 원합니다. 기쁨이 넘치는 삶, 기쁨이 넘치는 가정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것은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비슷하게 흉내는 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이내 바닥을 드러내고 맙니다. 왜냐하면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이 참 기쁨은 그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결코 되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참 기쁨을 되찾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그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낮고 천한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었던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잃어버린 참 기쁨을 되찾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오늘 가나 혼인잔치의 사건을 통하여 잃어버린 혼인잔치의 기쁨을 되찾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숙이 새기시고 오늘 예수님 한 분만을 믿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잃어버린 혼인잔치의 기쁨을 되찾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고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 한 가닥 희망을 걸고 간청했던 마리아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예수님께 거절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거절을 당했지만 예수님을 향한 마리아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예수님과의 대화를 마치고 곧바로 하인들을 불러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명했던 마리아의 행동에서 잘 나타납니다. 즉 마리아는 비록 지금은 자신의 간청을 거절하셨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히 어떤 행동을 취하실 것이라 확신하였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하인들에게 이렇게 지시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인들에게 한 마리아의 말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녀의 큰 믿음에 우리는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그녀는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지시하시더라도 그 지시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토를 달지 말고 오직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할 것을 당부한 것입니다. 이로 보아 마리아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진실되고 또 확고한 믿음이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의 당부가 있은 후 정말로 마리아의 믿음대로 예수님께서 하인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잔치집에 있던 돌 항아리 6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명하셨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포도주인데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니 하인들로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마리아의 당부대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6개 돌항아리에 모두 물을 가득히 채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연회장은 잔치집 주인으로부터 손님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제공하는 일에 책임을 부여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새로운 음식이 나올 때에는 먼저 연회장에게 맛을 보게 하는 것이 당시 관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포도주가 없어 안절부절 못하고 있을 연회장에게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물을 떠서 갖다 주라니 이건 정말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인들은 그 말씀에도 즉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연회장이 하인들이 가져온 물을 마셨을 때 그 물이 포도주로 변해 있었던 것입니다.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알기로는 분명 포도주가 동이 났는데 어디서 이것이 나온 것인지에 놀랐고, 또 하나는 그 포도주의 맛이 지금까지 잔치하는 동안 나온 포도주와는 그 맛과 질이 차원이 다른 최상의 포도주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회장은 신랑을 불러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그 후에 잔치집 분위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그 물로 된 포도주가 기쁨을 잃어버린 잔치집의 분위기를 어떻게 변화시켰을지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 하나를 더 얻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잃어버린 혼인잔치의 기쁨을 되찾는 방법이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오늘 예수님을 향한 마리아의 확고한 믿음이 없었다면 이 혼인잔치의 기쁨이 회복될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한 하인들의 순종이 없었다면 또 어땠겠습니까?
앞서 저와 여러분은 실낙원이 된 이 세상에 다시 기쁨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상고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누구나 맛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만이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참 기쁨, 하늘의 신령한 기쁨을 충만하게 맛보는 삶을 살길 원한다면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실 이것은 구약과 신약 전체가 우리에게 일관되게 알려주고 있는 진리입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청청백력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믿고 순종하였을 때 그는 온 열방의 기쁨을 안겨줄 기쁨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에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야말로 바보 행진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순종했을 때 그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밤이 맞도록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해 기쁨을 잃은 제자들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였을 때 그들은 만선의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으로 슬픈 가운데 있던 자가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였을 때 그 어두웠던 눈이 밝아지는 놀라운 기쁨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에게는 물 한 방울도 포도주로 변화시킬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닌 자기 자신의 생각과 자기 자신의 방법으로 신앙생활하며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보겠다고 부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기쁨이 보장된다고 말하는 일류대학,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 교회는 좀 적당히 나가고 그 시간에 열심히 공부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넉넉해야 기쁨도 따라온다고 생각하고 주일에도 가게를 열어 장사하고 또 여기저기 투자하고 저축해둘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헌금을 줄여보려고 이리저리 궁리합니다. 이 좋은 계절에 한 번쯤은 가족끼리 여행을 다녀와야 가정의 화목과 기쁨이 유지된다며 주일 예배를 빠지고 즐거운 여행을 떠납니다. 하지만 이런 것으로 기쁨을 찾으려는 것은 모두 인간적인 헛된 노력입니다. 이런 노력으로는 한 방울의 물도 결코 포도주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고 현실적으로는 바보 같은 좁은 길을, 바보 같은 행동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을 쫓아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물과 같은 평범한 삶이 극상품 포도주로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과 기쁨을 맛보게 된다고 교훈합니다.
그리고 오늘 9절 말씀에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고 했습니다. 여기 연회장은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했지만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것은 주님이 주시는 참 기쁨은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라고 노래한 찬송가와 같이 순종한 자만이 아는 은밀한 기쁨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기쁨을 한번 맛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의 기쁨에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최상의 기쁨을 맛보았기 때문에 이전에 즐기던 세상의 기쁨이 얼마나 값싼 기쁨인지 또 질이 떨어지는 기쁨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잃어버린 혼인잔치의 기쁨을 되찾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가슴속 깊이 새기고 믿고 순종하는 자들만이 맛볼 수 있는 물로 된 포도주의 맛을 삶 가운데 풍성히 맛보며 참 기쁨을 누리시는 경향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되찾은 혼인잔치의 기쁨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아멘. 여기 요한은 이 가나 혼인잔치의 사건을 예수님께서 행하신 처음 표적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이 표적은 기적이나 이적과는 달리 그것을 통하여 무엇인가를 나타내는 신호, 즉 표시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처음 표적을 통하여 무엇을 나타내셨습니까? 그것은 이어지는 말씀에서 나타납니다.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라고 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표적을 통하여 당신의 영광을 찬란히 나타내심으로 당신이 성자 하나님으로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이 사건에서 무엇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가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물로 된 포도주, 그 기적 자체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신기한 일이고 엄청난 능력입니다. 하지만 그 기적 자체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단지 신기한 기적을 행하셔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또 그것을 통해 사람들에게 영광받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무엇이 예수님의 영광을 찬란하게 나타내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되찾으신 혼인잔치의 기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그 누구도 또 어떤 방법으로도 결코 잃어버린 혼인잔치의 기쁨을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킴으로 다시 혼인잔치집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기쁨, 물로 된 포도주를 통해 되찾은 혼인잔치의 충만한 기쁨이 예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를 찬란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영적인 교훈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넘치는 기쁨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 곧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각각 따로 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 둘은 하나입니다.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때 성도는 가장 즐겁고 기쁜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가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 그 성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기뻐해도 되고 안 기뻐해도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기쁨은 성도의 의무이자 책임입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기쁨은 곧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가운데 그렇지만 목사님, 세상살이가 얼마나 고달픈데 어떻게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할지 모릅니다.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은 예수님이 주시는 참 기쁨의 맛을 아직 잘 모르시는 분입니다. 시편 4편에서 다윗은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는 아들 압살롬의 추격을 받는 도망자 신세였지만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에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항상 기뻐하라고 거듭 명령했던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는 절망적인 환경 가운데 있었지만 그의 입술에는 항상 기쁨의 찬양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이 세상의 환경의 영향을 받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주께서 주시는 참 기쁨은 이 세상이 줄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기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알 수 없는 참 기쁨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를 이 기쁨을 잃어버린 세상 가운데 찬란하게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다짐하시는 22에서 25 남전도회 회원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의 혼인잔치가 음식이 모자라 흥이 깨지고 기쁨이 사라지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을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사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살도록 특별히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에덴에서 추방을 당해 실낙원의 세상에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그냥 보고만 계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어 누구도 되찾을 수 없었던 그 기쁨을 다시 찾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되찾으신 이 귀한 기쁨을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삶 속에서 얼마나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에게 기쁨이 있습니까? 세상의 기쁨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참 기쁨이 지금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넘치고 있습니까? 안타까운 것은 오늘 조국교회와 많은 성도들이 이 귀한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참 기쁨을 추구해야 할 교회가 오히려 세상의 싸구려 기쁨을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도들 또한 점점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좁은 길을 걸으며 예수님이 주시는 참 기쁨을 추구하며 살기보다는 넓은 길을 걸으며 편안하고 안락하게 살면서 이 세상의 기쁨으로 자신의 삶을 채우려 합니다. 그 결과 교회 예배드리는 시간에는 얼굴에 아무런 기쁨이 없지만 예배당을 나와 세상으로 가면 백화점에서 TV 앞에서 여러 가지 세상 일로 수다를 떨며 그 얼굴에 금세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도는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하고 기뻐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성도의 마땅한 의무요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더 노골적으로 말하면 기쁨이 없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없다면 속히 이 기쁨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기쁨을 되찾을 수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이 기쁨을 되찾아 주실 분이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그 기쁨을 찾으려 하지 말고 먼저 예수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믿고 끝까지 순종해야 합니다.
그때 여러분의 삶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결코 맛볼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기쁨을 하나님께서 믿고 순종한 여러분의 마음에 샘솟듯 하게 하실 것입니다. 경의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순종함으로 삶 속에서 놀라운 기적을 맛보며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기쁨이 넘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이 어두운 세상에 찬란하게 나타나 오늘 이 시대의 기쁨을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나와 함께 이 기쁨을 누리는 놀라운 역사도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이렇게 멋진 삶을 살다가 장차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저 천국 혼인잔치에 함께 참여하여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완전한 혼인잔치의 기쁨을 영원토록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